좀 가, 아니, 꼭, 그, 동물삼촌이야.
아. 하나 오른쪽 조심해.
아싸! 죽였고!
나이스, 나이스.
죽었다. 오, 한 명 더 오는데? 죽었다!
오케이, 다 죽였어. 여기 근처에 다 죽였어.
어디 어.
오, 너무 많아!
쓰러졌어? 혹시 동무야?
총알이 없어, 총알이.
기다려, 내가 도와줄게, 도와줄게.
네!
나 지금 약을 좀 먹었긴 했는데.
많이 먹었,
기다려.
살려줘! 뭐야! 아, 나 죽었어!
죽었어?
장전을 못해.
어딨어, 하랑이?
나 죽었어, 이미.
지금 죽었어? 끝났어?
어, 나 끝났어. 나 힐링도 많았었는데 안 마시고 도망가지를 못했어. 그러니까 동삼촌,
삼촌이 복수할게.
동삼촌이랑 아빠랑은 테이프가 있구나.
이 안에서 또 있, 어,
항상 같이 다니는 거 보니까.
어.
동삼촌이 어, 아싸. 어, 저기, 저런 스킨. 어, 저기 위에. 어, 토네이도.
아.
죽었다. 아싸.
야, 여기 진짜 사람들 많다, 여기.
응.
근데 내가 잘 내리긴 했다. 총이 많아서.
어, 잘 내렸네.
내가 항상 여길 내, 내리거든?
<clears throat>
이거.
삼 단계 갑바. 테이프 많이 있지 않아, 우리?
네. 저는 별로 없긴 한데.
나 테이프 다섯 개 있는데 줄까? 야,
어.
잠깐만, 뭐, 뭐, I 누른다 했지?
네.
여기.
와우.
나 I 누르고 라이트 클릭.
여섯 명 죽였어요.
나, 그거 어떻게 봐?
어, 여기 엄청 있는데?
내가 몇 명 죽였는지 어떻게 봐?
그 왼쪽 위에 곰돌이 오른쪽에.
아, 나 다섯 명 죽였네.
아에서
나는, 난 몇, 여, 이거 동물삼촌이 중인 거지?
어느 거?
여기, 십, 이십, 십사, 십사.
같이 죽인 거지, 하랑아? 같이, 같이 잡은 거야. 십사? 하랑이 십사, 열네 명이나 죽였어? 어마어마하네.
내가 했나? 오, 저기 데저트 이글. 사람부터 죽이고. 아까 두더지 봤어. 두더지 들어가는 거. 오, 갑자기 죽는 거지 마. 데저트 이글 먹어. 이걸 안 먹고.
아, 샷건이 있어서, 삼촌 샷건이 있어서 안 먹었어.
대저택. 아.
어.
아, 저기서 아이, 어, 나 저 총 좋아하는
오.
나이스, 나이스.
건데.
아, 좋아하는 거야, 저거?
어.
어, 몰랐어, 아빠는.
아, 저런 데서 총 가질 수 있.
동호야, 혹시 테이프 남은 거 있어, 테이프?
네, 저기서 뭐 누르면
예.
나이스.
그거죠? 뭐 누르면 그 총, 총을 열을 수 있지?
저 두더지, 저,
이, 이.
아, 이.
기다려.
형, 이거 이 대 이예요.
이로
오케이. 자, 여기, 동호야, 여기.
아, 저 괜찮아요. 오케이.
아, 아니, 어.
많이 먹으면 좋지.
많이 먹으면 좋아.
그럼 이렇게 하는 거야, 봐봐. 잠깐 보여줄게. 아빠 잠깐.
아니야, 알아. 제가 앞, 저기 왼쪽에.
네.
어, 이거 숲을 못 하는구나.
맞췄까.
대나무 숲을.
깨했다.
저 몸빵으로 삼, 저 몸빵 할게요. 몸빵.
어?
아이고.
나 장전하고 있었어. 총이 안 나왔어.
아. 그 장전할 때 뛰면 아마 캔슬 될 거예요.
아, 그래? 아,
네네. 나이스, 나이스.
아깝다.
잠깐만. 캔슬.
근데 제가 머신 건을 들고 있어갖고, 아.
오케이.
나도 곰.
고고. 투곰.
조금. 저 잠깐만 따라오세요. 제가 줄 줄 알 것 같아. 나한테 잠깐만 따라와 보세요. 오, 한 명 조인했다. 맥스라고 하는.
맥스?
어.
아, 맥스. It's me.
저 잠깐만. 잠깐만, 나 따라.
누가, 누가 맥스야, 근데.
저기, 여, 여기 있잖아.
아니, 알아. 아, 얘 이름이 맥스야? 아, 이름이 맥스구나. 어. 얘 잘하네. 얘 무빙이 조금 살아있네, 얘가.
봐봐. 나 봐봐. 나 할 줄 알아. 어떻게. 동선지 보세요?
네.
아, 근데 안 죽는다. 여기서는 떨, 잠깐.
어디서 내려? 웰컴 센터에서 내려? 아니면은, 아,
웰컴 센터에서 내릴까?
아니야. 여기로 가자, 여기. 여기, 여기.
어디?
슈퍼, 슈퍼 강사. 어.
아. 잠깐, Oops!
어? <laughs> 맥스 내렸어. 야, 우리 다 내리자, 그냥.
내려요?
어. 하락이 내렸고, 맥스 내렸어.
오케이.
어, 여기 너무 많은데? 나 위로 올라갈게, 나는. 아.
하랑아, 이거 먹어.
남자.
각자 살아서 랑데뷰 포인트에서 만나자.
하랑아, 이거 먹어.
어, 우리 맥스 죽고 있어.
어우.
괜찮아. 맥스는
맥스 죽,
맥스가 <laughs>
그게 맥스의 운명이야. 괜찮아.
맥스가 죽는 일이, 일이 죽는 거야? 맥스는?
맥스는 그냥
주원호야.
그냥 우리의, 우리들과 함께 그 스치듯 안녕.
맥스일 뿐이야.
잠깐 내가, 제가 총 하나 줄게요. 저, 저 총이 하나 없는데, 제가 하나 줄게요. 여기, 네.
어, 삼촌 하나 주는 거야? 어, 하랑이 총 없잖아.
<laughs>
네.
하랑아, 괜찮아, 괜찮아.
총 없애도 돼요.
아니야, 하랑이 총이 있어야 삼촌이 마음이 편해.
어.
음.
삼촌은 총 잘 구해. 되게 잘 구해. 아빠보다 잘 구해.
아빠, 아, 삼촌이 프로네.
어, 삼촌 프로지. 하랑이도 리 프로잖아. 그치? 리 프로.
응.
어.
우리 프로네? 하랑, 우리 내려갈까?
어, 저 아빠만 데려갈게.
오케이.
어? 아빠가 따라온다고?
어, 나 아빠한테 가려고.
아니, 어, 삼촌, 어, 삼촌 옆에 있어도 돼, 하랑. 괜찮아.
근데 맥스 죽었다.
왜 죽었어?
어.
아이고. 혼자서 그냥 연락 싸웠구만.
여기에 죽은 것 같은데?
아빠는, 거, 아빠는, 어, 뭐 아빠한테 온다더니 <laughs> 전혀 안 보이네. 삼촌 곁에 있어, 하랑아. 아빠, 어, 가까운 사람 곁에 있어.
약간,
가까운, 가까운 사람.
우프라고 했다, 맥스가.
맥스가 그랬어?
어, 우프.
어, 다 내 근처, 여기, 오케이, 나이스, 랑데뷰.
우프.
후, 우리 다 만났다. 맥스 빼고 다 만났네.
오케이. 어, 뭐, 넉넉한데요?
어, 총도 많고, 형, 탐, 타미건.
어이, 여기, 거기다, 그, 랍.
여기 초록 색깔 에이케이 하나 있다. 이 안에.
어, 나 필요해.
여기, 여기 들어와.
필요해? 하랑 이거 먹어.
네.
오케이.
네, 에이케이 들고. 야, 멋있지 않아?
여기는,
이렇게 방탄 갑옷 들고 에이케이 있으면은?
음, 든든해, 든든.
어, 멋있어, 알아.
나 원래 폭스님이 더 멋있는데, 사냥총 들고 팍!
여기는 한번 싹 애들이 지나가고 시체만 남아있네. 어, 저기 이제 간다, 가자, 알아.
어.
음, 아빠 따라와.
어, 오네? 진짜로?
어.
리얼리?
이렇게 날아가야 돼, 알아. 밑으로 쭉, 밑으로 쭉.
으, 오, 이번엔 나 피하고 있어.
어, 이렇게.
잘하고 있어.
나 벽에 부딪히지도 않고.
어, 쭉 날라와, 뛰어, 뛰어.
나 나무, 나무에 부딪혔어.
뛰어, 뛰어.
일로 와, 일로 와. 삼촌 보고 와.
예. 저 멀리 날아가자.
날라가 안 갈 것 같은데? 죽을 것 같은데?
오케이. 약.
내 일이 죽는 일인가?
아니, 아니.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내 맥시멈.
다 왔어. 돌 앞으로, 돌 앞으로. 그래, 그래. 아, 음료수 마시자.
어, 나 음료수 많이도 없는데.
음료수 마시. 음료수 많이 주워와라.
원래 음료수는 조금 먹으면 아주 달콤해.
네, 그리고 내 음료수가 많이 없어. 다 달았어, 공 퍼센트. 이, 많이 죽었네.
오케이.
가시 좀 봐. 다행히 가시도
또 내려가야 돼요.
오케이.
데미지가 안 가.
그리고 지금, 지금 사 대
하라, 내려와, 내려와. 올라가면 안 돼.
있어.
삼이에요.
오케이.
이게 한 스쿼드, 상대 한 스쿼드일 거예요.
나 일곱 명 죽인 것 같은데?
오케이. 어.
어. 피하고.
하나 붙어 있어야 돼, 지금부터.
조심해, 하랑아. 이쪽, 우리, 우리, 우리 쪽으로 와, 하랑아.
있어.
어, 동우 삼촌 따라다녀, 동우 삼촌.
그럼 동물 삼촌이랑 같이 있어.
어, 어.
아빠랑도 같이 있고. 우리가 잘. 어그부츠 사, 치는 사람.
아무도 못 신었어.
없어요.
여기가 뭐 있는 데 같다.
하랑. 어, 오케이.
이 집 끼고 이제 싸움 날 거예요.
오케이.
나, 왜, 왜 싸워? 오! 사람 있나 보다. 오!
나 끼고,
어, 죽었어!
아,
와.
아. 와, 뭐야?
거의 이길 뻔했어.
어, 거의 뻔했어.
아, 얘 이겼네.
거의 이겼어. 음,
곰이네, 얘도. 곰 세트처럼. Not ready. Ready, ready, not ready. 됐다. 자, 잠깐만요. 제가 총, 좀 떨어뜨린 거 잘했죠? 이제 저 잘해요.
음. 하랑이 어떻게 삼, 삼촌한테 하랑이 총 줄 때 삼촌 감동했어.
한 명 있다가 리브했다.
<laughs>
우리 춤출까, 하랑?
여기는, 잠깐만, 저, 저 오세요.
춤출까?
제가, 제가, 제가 뉴스 찍어줄게.
그래.
뉴스?
어.
삼촌 뉴스에 나오는 거야?
음. 네. 오세요. 이거, 이거 부딪히.
여기야?
아니, 여기, 여기는 찍어주는 사람들.
아, 여기
동무삼촌 찍어주는 사람은. 안녕하세요.
삼촌 찍어주는 사람?
오늘은 애니멀 로얄을 해볼 겁니다.
자,
어떻게 할지 모르겠는데 한번 여기서 해보겠습니다.
<laughs> 동우 삼촌이 찍어준다, 하랑아.
음. 밤이 시작한, 어, 이제 곧 시작합니다. 음,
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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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뚠.
빨리 시작합니다. 야! 그러니까 밤에 빨리 보세요.
<laughs> 아빠 잠깐 내가 잘하는 플레이어들 보여줄게. 광고에서.
응.
잘하는 플레이어들 나오네. 나한테 다, 나, 오, 새로운 애 조인했다.
새로운 조인했네.
어.
I'm too white. 자기 너무 백인이래.
내가 나도 아무, 아빠, 아빠, 여기.
여기 같이, 같이 있네, 여기.
내가 이 노래, 여기서 뉴스 좀 보자. 충, 충, 우.
뚜루뚜루뚠 뚠 뚠
<laughs> 하랑, 우리 여기 다 같이 춤추고 있는데 하랑이도 와.
뚠.
랄라. 아, 여기 뉴스 찍는데 같이 춤추, 백인인 것 같은데, 저 사람?
응.
왜, 네, 춤추려다가. 파티다, 파티!
박자 로마트.
<laughs>
파티! 이제, 야, 이번 누가 정할래?
하랑이요.
하랑이가 정해봐 하면.
아,
찍어야지. 어, 뭐야. 잠깐만. I'm too white도 찍었네? 대나무 리조트? 어떡하지, 동호야?
여기?
너, 저는 하랑이 따르겠습니다.
하랑, 너 가고 싶은 대로 가. 우리 거기로 따라갈게.
난 여기, 어, favorite spot.
오케이.
내가 내리라고 하면 내려.
어,
지금 내리면 안 돼.
알았어.
그냥, 내려! 어, 근데 사람이 많이 있네. 내가 여기 좀 브레이킹 하자. 내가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네.
하랑, 아무 갑옷이나 빨리 입고, 아무 총이나 빨리 집어야 돼.
있어. 꾸준 총이어야 돼, 무조건?
꾸진 총이어도, 어. 일단 칼보단 좋, 좋, 좋거든?
어, 여기 레벨 투 베스트 있어요.
어. 아, 나 토미 건 주웠어. 하랑아, 저거 동우 삼촌이 먹, 그, 찾은 거 먹어, 가서.
참, 나, 나, 총 좀 갖자.
나 토미 건 먹었어.
저 스크래치 테이프 있는데 줄까, 아까?
아니, 괜찮아. 하랑이 가지고 있어.
어, 여기 레벨 쓰리 베스트 있어요.
네, 내가
그러니까 하랑이 먹어, 그거.
Come here.
Two
갈게.
여기, 여기.
vest.
오, 좋았어. 아니, 레벨 투 베스트.
쓰리, 쓰리.
여기 있다.
오케이.
입었어.
자, 이번에 좀 미리 움직여 볼까요?
그래, 미리 움직이자, 하랑이.
네.
후진총밖에 없어, 지금. 잠깐, 이 스나이퍼보다 뭐가 더 좋지?
아래로. 하랑 아래로.
권총이 더 좋나?
음, 그냥 색깔 이쁜 거 골라. 색깔 있는 게 좋은 총이야.
나 나이프 같은 거 달았다.
그러니까 뒤에 이렇게 막, 오, 이렇게 연기 같은 게 색깔이 있는 게 좋은 총이란 소리야.
아, 막 이렇게 막 초록색 뭐 그런 거?
어,
나 지금 좋은 총 가진 거 같아. 나 지금. 아, 아빠 저거 가졌네. 그 좋은 총?
어, 토미 건, 어,
토미 건이구나, 이름이.
어,
아빠 총에 관심이 많아서 넌 항상
조심하세요, 다들.
오케이. 조심해 하라.
어? 나를 위해 먼저 움직여주는 거야?
어,
고마워.
어, 여기 엠 십육 있어요. 엠 식스틴.
오. 하랑 엠씨티 먹어.
저는 필요 없어서.
이리 와, 이리 와. 하랑 엠씨, 이리 와.
안 간다, 이거.
어, 그 총 그걸로 바꿔. 온다. 가자, 하랑.
음.
아, 우리 편이구나. 어, 깜짝이야.
왜, 왜 something something 따라가고 있다.
하랑 이쪽으로 삼촌 따라와. 음.
오, 여기 있다. 저 타고 다닌다. 어, 나, 나도 같이. 어, 여기 에이케이.
아, 그 지금 너 들고 있는 총이 더 좋아, 하랑.
난 그냥 그거 권총을 에이케이로 바꿔야 되겠다.
어, 하랑, 너 저기 약 좀 먹어야겠다. 우리 잘 따라오고 약 좀 먹어.
지금 약 많이 필요 없는데?
어. 아니, 너 지금 피가 달아있어, 하랑아. 어, 이쪽으로 와, 하랑. 아빠 쪽으로 와.
어.
빨리 와, 빨리 와. 그 약, 약 먹고. 그러니까 이 먼저 오고, 그 다음에 약 먹어. 싸우고 있어? 오케이, 나이스.
오, 잘하는데, 쟤?
하랑 약 먹어, 하랑아. 아, 아니, 그, 약, 약
잘해, 잘해.
이제 풀이야, 풀.
먹었네? 오케이, 오케이.
난 많이 싸우지도 않았거든.
음,
메모 좀 갖자. 어, 쟤 스킨 달았는데, 총?
이제 또 가스 줄어들어요.
오케이. 하랑 움직이자.
이게 없네.
어떻게 이렇게 슬로우하게 다니지?
내려와. 싸워? 위에 있어? 같이 싸워, 같이 싸워. 오케이.
자,
어, 내가 갔더니 싸움이 이미 다 끝났어.
음.
밑으로 내려가자.
어.
아유, 진짜 많이 죽어있다.
어, 나 이렇게 하니까 잘하는데?
그래, 하랑. 아빠는, 아빠랑 사촌 잘 따라오면은 괜찮아, 하랑이는.
하랑이 잘해.
안 따라와서 문제지.
밑으로 내려가자.
조금만 기다려. 조금만 기다려.
사 대 이인데요?
그래, 얘야? 아, 그냥 이겼네.
집중만 하면 이기겠다.
어, 나 여기 스탑했다.
응.
어?
거기가 좀 tricky해, 하랑.
여기, 여기, 이거 있어.
뭐?
저거, 일부러 미끼로 저길 더 썼네. 두더지. 하랑 일어나서 아빠 좀 치, 어, 어.
하랑아, 마무리해. 처리해.
아! 죽어라!
여기 오른쪽에 한 명. 오른쪽에 한 명.
안 돼! 내가 살려줄게. 안 돼!
아래 있어, 하랑. 조심해. 아래, 아래. 응. 해치워.
두더지 택배 때문에 두더지 택배 먹으려고 갔다가 그게 미끼였어.
장전하고. 장전하고. 하랑 아래 도와줘. 아래 도와줘. 하랑 아래 도와줘.
나무 있고.
할 수 있어. 하랑 할 수 있어. 아래 보면서. 아래 보면서. 어.
밑으로 겨냥해야지 않아. 밑으로. 어, 그치.
어.
밑으로 이렇게 겨냥하고.
위에 보고, 위에 보고 같이 가. 친구랑 같이 가.
치, 어,
어, 아래 있다, 하랑. 아래 있다.
아!
올라가, 올라가. 아, 아, nice try, nice try.
어, 근데 나,
나이스.
오, 이겼다!
아, 나이스.
나이스.
오, 이 잘하는데, 치즈!
그래도 하랑이 덕분에 이 친구가 저, 저기 어디 있는지 알았어.
이지.
I helped them.
어.
음.
어, 하랑 이제 저기 뭐 하랑이 들어갈 시간 다 됐네. 마지막 한 판 할까? 마지막 한 판?
어.
응. 어, 그냥 인사하느라고.
My pleasure.
아.
<laughs>
음.
My pleasure.
음.
따따따 딴,
음, 하랑 막판이니까 하랑이 오래 살아야 되겠지, 그치?
딴, 딴. 따라단, 따라단, 딴, 딴.
난 프로지.
그러니까 막판이니까 하랑이 오래 살아야 되니까 아, 아빠랑 삼촌 잘 따라다녀, 알았지?
나는 먼저 무빙하던지 하고 있어.
근데 혼자 먼저 가 있으면 죽을 수 있으니까
응?
자, 잘 따라와야 돼.
삼촌 무빙. 나 이거, 이 총. 뭐, 나도 이 총 좋아하는데.
음, 음, 재밌어, 이거.
색깔도 멋있고.
아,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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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게 이게 이 총이 뭐 좋은가 이 총이?
야,
샷건이라 근접에서는 엄청 세서.
음.
쟤 좀 봐, 막, 막 포인팅 한 것 좀 봐.
아빠 어때 아빠?
<laughs> 나 봐봐. 나 좀 봐.
어.
나, 나, 음, 아빠 좋아하는 총 들고, 봐봐. <laughs> 막 쏘는다.
음, 하랑이 삼촌 껴, 하랑이가 삼촌 껴줄 거야? 하랑이 할 때?
근데, 어디 랜딩할까?
하랑이가 마지막이니까 정해.
음, 잠깐만.
음. 사람이 많이 안 내릴 것 같은 대로.
음,
오케이.
거기? 어디? 정했어?
어,
오케이.
와.
내리자. 안 내리자.
어? 아무도 안 내렸어 일로 진짜.
이거 겹, 겹치니까 저 조금 위로 갈게요.
오케이.
너무 겹치면 먹을 게 없으니까.
어, 내가 에이케이.
오케이.
아, 하랑이가 먹어.
어, 한 명 더 있는데?
한 명 더 있어?
센틱,
음.
아, 우리 편이야, 우리 편.
센틱이라는.
어.
우리 편 센틱.
센틱.
내 에이케이 가졌다. 아빠 에이케이도 없어?
음. 가자. 하랑아, 여기 타.
예.
아빠 이렇게 없어. 아빠 샷건밖에 없어.
예.
괜찮아요, 나 아빠는.
어, 동생 좀.
어, 이거 먹을래?
네.
내려서 먹고 타.
어, 둘이 같이 탈 수 있어? 타조에?
어!
네네.
나이스.
어, 스크래치 테이프.
어.
저한테 이따 줄 수 있어요? 하나?
음, 음, 줄게.
나 임마, 센티가. 센티 나 적인 줄 알고.
삼촌 이것 좀 먹고 탈게.
네.
한 명 있다, 여기.
하랑이 먹고 싶은 거 있어? 어, 하랑이가 업그레이드 할래?
네.
왼쪽에, 우리 왼쪽에 한 명.
어, 근데 나 두 개 들었다.
가자. 음.
네. 네.
하랑이가 운전할래?
어, 아니요, 저 잘 못해요. 막 환경 부딪히고.
삼촌이, 삼촌이 할게, 그럼.
나 쓰러져 있어, 지금.
아, 빨리 도와줘.
어, 뭐야. 어, 아빠 구하러 가자.
네. 제가 이번엔 구해도 돼요?
아,
나 죽을 것 같은데, 나?
아!
안 돼, 아빠.
하랑아, 이제 내려서 싸워야 돼. 내려서 싸워야 돼.
나, 나 누가 살려줘.
내가 이번엔 컨트롤할게요.
처리했어, 처리했어.
어, 살았어. 어, 어, 어.
어, 처리했어, 처리했어.
이거 thank you 이런 표시 같은 거 어떻게 하지?
Z 누르면 돼, Z.
G? 오,
어.
어, 가야 돼, 가야 돼.
오!
가야 돼, 가야 돼.
뭐야, 위야, 위?
어.
씨. 어, 나 죽겠는데 또?
아니야, 할 수, 할 수 있어.
내가 죽겠는데?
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I still.
으. 아, 센틱이 나 계속 살려주고 있어.
하랑아, 하랑아 잘 있지?
네.
응.
주, 죽으면서 잘 가고 있어요. 됐다.
어, 오케이, 오케이.
Tree shade.
음.
왜 삼촌 이름은 Tree Shade예요?
음.
와, 나 세 번 쓰러졌어.
옛날, 옛날에 했던
잠깐만요. 제가 에이케이 하나 더 줄게요.
아이디어.
아.
하나 줄게요.
음, 주세요.
여기 있어요.
이제 또 칠 초 남았어.
아, 그,
이제 움직여야 돼, 우리 또.
네.
네.
어, 하랑이랑 같이 있어요.
오케이. 나,
하랑아, 여기 테이프 있다.
저 이미 테이프 하나 있는데, 나 이, 나 이, 저거 포션 필요해.
테이프. 어,
포션.
어, 여기 있다.
아, 저 사람이 다 먹었다. 어, 누군가,
오케이.
어, 나, 나 통! 이 음료수.
아, 우리 팀이었네. 나쁜 놈인 줄 알고.
음.
뻐근.
좀 험악하게 생겼어? <laughs>
네. 나 이거 방탄 가봐.
어.
왜, 왜, 나 이거 픽업 못해, 음료수.
뭐를 픽업을 못해?
음료수가 안 돼, 내 인벤토리야.
아, 꽉 찬 거야, 꽉 찬 거 하나.
하랑아 이제 가야 돼.
나 안 꽉 차는데? 지로인데?
아, 지려야? 아, 저거는 음료수 아니고 데코레이션이야, 하랑.
어.
아까 사랑이가 본 건. 삼촌이 찾으면 줄게.
음료수.
어, 이 left에 많다. 이쪽에.
어!
하랑이 먹으면 돼.
어, 온다. 도망가자. 잘 살아있다, 나. 어, 포크하고. 아, 나 동생 쏘고 있어.
여섯 명? 두 명 남았네?
과학자 있는데, 여기 안에?
예.
어, 우리 아까 전에 동우 얘기한 것처럼 정신만 잘 차리면.
오!
아, 이건 이겼어요. 어.
그래, 저렇게 달려들면은 이겨.
나이스.
예!
예.
우리가 막 포메이션 짜가지고 가고 있는데.
저렇게 와서
란라란란란 란다란란 란라란 란란란라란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일 등.
란라란란란 란라란란 란라란란.
하랑아, 잘했어.
어.
어, 그래.
The future.
하랑이 찐막, 찐막? 하랑이 찐막? 진짜 마지막?
네.
찐막? 하랑이 찐막?
한 마리 찐막?
네.
오케이.
하랑이 찐막을 알아요?
몰라. <laughs> 어, 마지막이야, 마지막.
마지막 같은데?
진짜 마지막이라는 소리 알아. 열 시에 끝나고 열 시에 들어가면 돼.